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산입니다. 오늘은 브라더 라벨 프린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브라더는 백 년이 넘도록 우리 생활 가까이에 있는 브랜드죠. 기업용 제품뿐 아니라 개인 비즈니스나 가정용 제품들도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소규모 비즈니스와 가정용에서 사용하면 좋을 라벨 프린터예요. 브라더 PT 디 육백십 비티 제품인데요. 라벨 프린터기 검색하면 판매 상위권에 있던 기존 제품이 있어요. 그 제품을 업그레이드해서 새롭게 출시한 제품입니다. 전작의 제품들의 사용 후기를 쭉 살펴보니까 공통적으로 많이 적힌 말들이 있더라고요. 오래 보고 길게 보고 이왕 사는 김에 라는 그런 후기들인데요. 한번 구입하면 오랜 시간 사용하는 제품이니까 기왕이면 다양한 활용을 할 수 있는 브라더 제품으로 구입을 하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용해보니까 이 제품은 말할 것도 없이 소규모 중소기업 사업장 완전 필수템이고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일단 이거 있으면 좋은 아이템 그런 수준인데, 개인 가정용으로는 브라더 제품군 안에서 이것보다 간소하고 가격도 저렴한 제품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둘 중 뭘 선택하실지는 물건을 고를 때의 그 스타일에 따라 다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다 편리하고 범용성 좋은 제품은 이 제품이 맞긴 맞거든요. 이 제품에 대한 소개 그리고 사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제품의 색상은 검은색 단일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무게는 약 일 킬로그램이고 크기도 큰 편이에요. 이 제품을 갖고 외출할 정도의 무게는 아니라고 보고요. 집안 내에서 아니면 회사 내에서 움직이면서 사용하시기에는 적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품 사이즈가 큰 만큼 키보드 사이즈도 크거든요. 키감이 그대로 살아있는 물리 키보드예요. 키 배열도 보면 스마트폰, 피씨에서 사용하는 방식 그대로의 쿼티 키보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키 간 간격도 넓은 편이고요. 검은 바탕에 하얀 글씨, 키 사이즈도 크다 보니까 사용했을 때 오타율이 적더라고요. 저는 라벨 프린터기 사용할 때 키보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걸 선호하거든요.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매번 라벨 프린터를 무언가와 연결해서 쓰는 일이 꽤 귀찮기도 하거든요. 급하게 바로 인쇄해서 쓰는 일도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기왕이면 키보드까지 장착되어 있는 게 좋고 그 키보드의 편의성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품 전원 켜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전원 어댑터를 통해서 켤 수도 있고 더블 에이 건전지 여섯 개를 이용해서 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집안에서 이곳저곳 갖고 다니면서 쓰기 때문에 더블 에이 건전지를 장착해서 쓰고 있어요. 라벨 테이프 카세트는 전면 커버를 들어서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면 제품의 가장 상단에서 어떤 라벨지가 장착되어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고해상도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요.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큰 편이에요. 가로가 팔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가 삼 센티미터인데요. 딱 봤을 때 시원하다라는 인상을 줘요. 라벨지 색상도 인식하는 컬러 디스플레이라서요. 인쇄되는 라벨 색상을 보면서 디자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 라벨 테이프 사용할 때 잘못 인쇄되면 엄청 아깝거든요. 색상까지 완벽하게 확인하고 인쇄를 하니까 확실히 체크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우측 전원 단자 옆으로 마이크로 오 핀 케이블 단자가 있는데요. 제품 구성에 마이크로 오 핀과 A타입 유에스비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요. 케이블을 이용해 피씨와 연결을 하실 수도 있고요. 블루투스로도 연결 가능합니다. 저는 주로 모바일과 피씨에서 모두 블루투스로 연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에스비 케이블은 따로 필요하지가 또 않더라고요. 제품 전원 켜고 라벨 제작에 들어가면 간단히 텍스트를 입력하고 인쇄할 수 있는데요. Function 키를 이용해서 글자 크기 그리고 글꼴 변경도 가능해요. 글꼴은 기기 자체에서 고딕, 명조, 굴림 세 가지 중에 선택 가능하지만 모바일이나 피씨에서 편집을 하시면 해당 기기에 있는 글씨체도 적용 가능합니다. 라벨 제작에 있어서 이 제품의 장점은 지금부터거든요. 기기 자체에 저장되어 있는 라벨 템플릿이 엄청 많아요. 자동 템플릿 메뉴에서 각종 업무에 사용되는 템플릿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 자산관리 그리고 캐비닛, 파일과 같은 각 상황에 맞는 템플릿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해당 카테고리에 들어가면 디자인을 보면서 라벨 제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직장에서 파일 분류를 해놓을 때 직원들마다 이제 각자가 해두면 나중에 찾기도 어렵고 글씨체도 다르고 해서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하잖아요. 무엇보다 또 통일된 느낌이 덜해서 깨끗해 보이지 않기도 하고요. 근데 이렇게 템플릿 파일을 딱 정해두고 인쇄를 하면 분류하는 방식이 하나로 쫙 통일이 되니까 파일 관리에도 좋고요. 일 잘하는 회사를 만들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이외에도 표 형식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행과 열의 개수를 선택하면 표가 만들어지는데 간단한 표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각종 기호들도 정말 많아요. 종류가 많아서 아마 일일이 선택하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라벨 저장을 해두시면 편합니다. 자주 찾는 기호는 이렇게 즐겨찾기를 해두시면 찾기가 쉽거든요. 라벨 프린터에 최대 구십구 개까지 파일을 저장할 수가 있어요. 저장한 파일은 필요할 때 선택해서 텍스트만 또 편집을 한 다음에 바로 인쇄를 할 수도 있습니다. 테두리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도 많은데요. 이렇게 테두리를 해두면 표시가 또 확실하게 나기도 해서 라벨 테이프를 좀 더 멋지게 디자인할 수도 있습니다. 자동 템플릿이 워낙 많아서 어렵게 디자인을 하지 않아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일반적으로 사무용에 필요한 것들은 이 안에 저장되어 있는 것들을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템플릿 종류가 워낙 많으니까 다양하게 많은 labeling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모바일이나 피씨로 연결해서 만드시는 걸 추천을 해요. 피씨나 모바일에 모두 연결을 하고 나면 템플릿을 바로 볼 수가 있거든요. 마음에 드는 글씨체로 선택해서 만드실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 저는 약 보관 날짜 적을 때 쓸 템플릿, 또 큐알코드 만들 때 쓸 템플릿, 케이블 분류할 때 쓸 템플릿, 또 이름표 템플릿, 에스디카드 템플릿 이런 것들을 저장해두고 쓰고 있는데요. 사업장에서는 이보다 쓸 수 있는 템플릿들이 훨씬 더 많아지겠죠? 예를 들면 소매 관련 템플릿에서 상호명을 적어도 좋고요. 또 파일 관련 템플릿, 재료 관련 템플릿, 부서 관련 템플릿, 주소 및 배송 관련 템플릿, 주의 템플릿 등등등 정말 아주 다양하고 유용한 방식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또 이 제품의 강점 중에 하나가 인쇄 속도가 진짜 빠르다는 거예요. 다른 제품들과 비교해 볼 때도 단순 스펙적인 부분에서 숫자가 되게 높거든요. 삼십 밀리미터 per second예요. 속도가 빨라서 한 번에 여러 장 뽑으실 때도 유리하고요. 인쇄되고 나면 자동 커팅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상당히 편해요. 라벨 테이프를 보면요. 이 제품이 삼 점 오 밀리미터부터 이십사 밀리미터까지 여섯 종류의 너비의 라벨을 제작할 수 있는데요. 삼 점 오 밀리미터는 한 줄, 그리고 이십사 밀리미터는 일곱 줄까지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인쇄 가능한 테이프 종류가 많다는 부분이 앞서 이 제품의 좋은 후기에서 또 한몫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두루두루 적재적소의 테이프 너비를 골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이십사 밀리미터 일곱 줄 라벨 테이프는 너무 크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활용도가 엄청 좋거든요. 이십사 밀리미터로 스티커도 제작할 수 있고 박스 안에 무엇 무엇이 있는지 내용물을 적어두기에도 편하고요. 큐알코드나 아니면 배송 송장번호 이런 것들을 적을 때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라벨 테이프로 텀블러에 이름 붙일 때도 사용을 해요. 텀블러 자체에 글씨를 쓴다면 뭐 매번 세척할 때마다 점점 지워지고 지저분해지고 하잖아요. 근데 라벨 테이프로 붙여두면 정말 깔끔하죠. 그리고 저희 집 식기세척기 사용 온도가 주로 육십오 도에 사용을 하거든요. 텀블러 그대로 넣거든요. 그래도 문제가 없어요. 이 제품이 브라더에서 나오는 티지이 라미네이트 라벨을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물이나 기름, 퇴색, 마모에 강해서 춥거나 뜨거운 환경에도 사용할 수가 있고 이러한 라벨은 실제로도 산업용 라벨에서도 쓰이고 있습니다. 예쁜 라벨 테이프 찾으신다면 브라더 공홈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캐릭터와 또 다양한 색상 디자인을 볼 수가 있는데 패브릭 테이프가 있거든요. 너무 유용합니다. 이 패브릭 테이프로 아이들 교복에 이름 붙일 때도 너무 유용하더라고요. 특히 옷에는 이름 적어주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아이들 이름을 옷에 박음질하는 것도 찾기도 쉽지가 않아요. 그럴 때 간단하게 집에서 라벨 테이프로 제작하고 제작한 라벨 테이프를 다리미로 이렇게 밀어서 옷에 딱 붙여주면은 너무 편리하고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브라더 라벨 프린터를 소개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뭐 중소기업이나 개인 사업자분들에게 완전히 필수템인 제품이에요. 회사를 다니셔도 개인적으로 파일 정리를 할 일이 많으시다라고 하면 쓰기에도 너무너무 좋은 아이템입니다. 저장되어 있는 템플릿이 많아서 또 큰 도움을 주기도 하고요. 파일 저장 개수가 많다는 것도 아주 아주 좋은 부분이에요. 개인 가정에서는 정리정돈을 하실 때 도움을 많이 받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촬영용품 정리할 때 그리고 아이들 학교 준비물에 이름 적을 때 정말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라벨 프린터기 구매를 앞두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안녕!